내가 계속 뭐, 아침에 12시 전에 나온 다이들 3만, 2만 발, 3만 발 이상
굽타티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하시죠. 예. 니다이 빼고 전부 다 터졌다.
내 다이 빼고 다 뒷그림 있는 거요. 씨발 열받아갖고 그냥 계속 팠지.
니다이가 지금 탑이 높대 계속. 다른 거는 낮은 탑에 다다다다 오는데 니다이 탑이 그리 높노?
그러니까 차지가 원래 나왔어야 되는데 차지가 안 나오더라고. 근데 막판에 차지가 연달아 3개 나오더라고.
안 주네.
근데 계속 찬스가 와가지고 배트
맨 첫 번째 카도다이 48,000번 뽑아놨고 200 몇십이 시작해놨대. 그래, 딱 다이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 이 씨발, 순식간에. 아이고.
그 여자애가 돌리더니 언제 뺐더라고.
아니, 시간이 다 돼가지고, 아이고, 가야 될 건데 하고 싹 돌아와갔다 오니까 몇 개 들이가 들어가 뽑고 있다. 와, 10초 만에. 그게 되는 걸 그래야 된다, 이거 봐라. 뭐, 뽑으려고 아무리 밀어봤자 안 돼.
그 세 번, 그 첫 번째 그 세 번째 거 그 일본 아저씨 그 아저씨도 하루 종일 다 그 아저씨도 계속 나오고.
오늘 카라고는 좀 많이 나오네. 이 정도 같으면은, 다른 건 안 나온다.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나온다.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나온다.
오늘 뭐 이벤트네? 이거 아니지?
오늘 그나마 이벤트 알도 잘 들어가더라. 이거 이 정도 놀만하면 놀지.
누나는 안 들어가더라고, 내 자리.
그래.
아침에 조금 들어가더라.
내 자리 그 자리 졸라 들어가더라니까. 스물 몇 개씩 들어가더라니까.
아, 그러니까 나 거는 계속 체크했거든요.
응.
모닝에 처음에 10,000원에 2만, 2만 200바퀴.
내 거는 스물 몇 바퀴 돌았다, 누나야. 지금 얼마 먼저 들어가면 그래.
진짜?
아, 손 잡고 있지를 못하겠다.
누나는
우, 다 돌아보더라.
그 다음에 거의 160, 170 되더라고.
너무, 너무 안 들어갔다.
아, 너무 고생했습니다.
정말 저 고생하셨어.
너는 오른쪽 다리 그게 안 들어가. 아, 저 준상의 오른쪽 다리 그 다리 완전 안 들어가대. 와, 그 다리 그 지옥이다, 그거는.
그거 안 들어가고 그 일본 할매가 8만 원 있고 이게 팍 치고 가더라고.
오늘 뭐,
지금 마이너스, 지금 그 다리가 마이너스 6만 발, 마이너스,
6만, 이제 6만 발 됐을 때 이 시간 9시 정도 돼야 마이너스 <clears throat> 저기 뭐야 마이너스 3만 발 돼요. 그다음에 11시까지 풀로 쳐야 예.
준상님, 준상님,
6만 발이란다. 마이너스 6만 발이 아니고.
아니 뭐 하루 종일 쳐야 4만 5천 발 먹거든. 마이너스.
준상님 거기가 너무 세대주가, 집들이 많으니까, 우리 아까 만션 전기가 자꾸 차 내려가.
예? 응.
우리 집에 써서 내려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어.
내려가면 올리면 된다.
항상 그거 뭐, 아니, 목욕탕 들어가는 입구 뜨거운 물 틀고, 안에 그 목욕탕 안에도 뜨거운 물 틀고 그러세요.
예. 예.
그래야 뜨거운 물 나와.
예. 알아요.
알았어.
알죠?
알았어, 한다. 신경 쓰지 마라. 알았어, 알한다.
아, 걱정. 아우, 뭐, 매 차단이 왜 이렇게, 그럼 빨리 무슨 수를 써야지.
지난번에 한번 렌즈 키니까 차단되더라고. 그때 한번.
그리고 바로 올라가지 또.
예.
와, 배도 고프고 지금 막, 와, 힘 다 빠져봤다, 지금.
그래,
됐어.
나 아까 5시에 그냥 가고 싶더라고.
맛있는 거 먹어. 저도, 아, 오늘,
아, 나 무나카타 계속 그러네.
아, 대단해.
뒷그림이 없네.
옆으로 다 옮겨야지.
근데 옮기면 또 옮기면 뒷박이에요.
그러면
그래서 그냥 샀어.
왼쪽 다리로 다 왼쪽 다리 왼쪽. 니 다이가 좀 다이가 그런 다이가 쉽지가 않은데 탑이 높다. 탑이 계속 가대. 탑 원래 잘 안 가는데 그렇게 500, 600을 잘 안 가거든.
아니, 탑 갔다가 내가 아랫게 애기에서 뒷방 6만 발 뒷방 맞은 것도 내가 탑 가서 뺐거든.
어.
600 가서 700에 차지 맞고 30에 일격 4만 발 나왔어.
어. 어.
그리고 또 차지 한 3번 나오고 또 3만 발 더 나오고.
여러 그래 된다니까. 그래 되니까 빼기도 겁나고 후입 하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저게 딱 내가 36,000발에서 지금 16,000발 하면서 2만 발 넣었는데 지금 딱 나올 때 됐어요.
어. 지금 그렇지.
차지가 낮은 탑에 계속 들어오더라고.
지금 딱 나오는 타이밍 나오는 그림인데 저기
에휴, 나올지도 안 나올지도 나올지 말지도 돈
탑이 계속 높게 가다가
3만 발 땄다가 10,000발 땄네. 씨.
아, 만발 따서 충분하요, 삼촌.
그 정도면 만족합니다.
충분하요, 그 정도면은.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늘.
누님은 어떻게 됐어요?
누나 좀 깔았, 누나 좀 깔았지.
나는 6만 원, 정확하게 6만 원. 저번에 딴 거 좀 갖다 줬다고 생각하면 되지.
그래, 그러면 된다.
그래.
아, 오늘 복미자리 앉았으면 너 대박인데, 씨.
내가 그 자리에 앉으려고 간 거야. 사실은 생각을 하고 갔는데 머심한 그 젊은 놈이 딱 앉아.
어.
야, 어쩌면 거기 딱 앉아있냐.
아,
어디 카드다이요?
야. 아니, 두 번째 때다.
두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그 옛날에 저번 주 18일 날 복민이가 앉아서 내가 오늘 그 자리가 괜찮다.
저번 주에 복미가 그래서 6만 말 뽑았거든.
안쪽에서 두 번째?
어,
카운터 쪽으로.
9만 발 나온다이.
내가 그거 생각하고 갔는데, 야,
725번도 괜찮게 나왔죠. 아침에 안 나오다가.
752번.
누나 오른쪽에서 두 번째인가.
두 번째, 예, 예,
그거 뭐 4만 발, 5만 발이 4만 발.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 일격에 3만 6천 불.
딱 번호 보니까 700번대더라고.
음.
그래서 나 725번이나 718번 앉아야 되겠다 그랬거든.
어.
근데 725번 딱 앉았더라고 누가.
굽타는 단마치 때문에 망해봤다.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와, 단마치 씨발 꼽혀가지고.
그 할아버지 뽑고 빼고 또 계속 나오더라고.
가버렸어. 그 할아버지 저번에도 뽑고 그냥 오후에 무슨 일이 있나 봐. 둘이 가버리더라. 그래갖고 내 옆에 뭐, 왼쪽으로. 어떤 사람이 또 와갖고 그냥 3만 발 달 일격.
이게 아니 이 집이 제가 지난번에 가로 장원한다에 뒷방 맞을 때도
아이고.
음.
그렇고 그때도 725번 됐어요. 25일 날은 번호 25 인기 기종 25번 앉아야 돼요.
아, 아, 진짜?
예. 내일 모레 50검이 728번 앉아요.
아, 내일 못 간다 뭐래. 이래야지 뭘 가. 쉬는 날만.
난 일할 때는 안 하잖아.
아, 나 무나카타 힘들어서 안 올래.
어. 쉬는 날만.
힘들다 그래.
아, 저도 힘들어.
아침에 일찍 나와갖고.
그 여기서는 뽑고 가는 게 맞다. 뽑은 사람은. 그래 안 된다 같이 오면은. 그래서 너 나와주는 날은 뒷그림이 쫙쫙 나오거든. 오늘 그림 없네. 다른 기계는 다 죽었다. 다른 기계 전다에 다 죽었다. 오늘 알도 안 들어가고 카라고리만 좀 열어놨네. 카라고리 앉은 사람들은 이 사람아 복이다. 그래 그 정도 뽑았으면은 다른 거는 완전 지옥이야 지옥. 아무거나 안 나오네. 아, 나는 그냥 씨발 그분을 들고 조카서 치바리요 그거 앉으면 될 건데. 아, 치바리요란다. 고조서 그 자리에 앉았으면 됐는데 와, 그 씨. 단마치 안 하고 그 앉아.
한마치 딱 내가 들어갈 때 보니까 형님 반마치 혼자 두 번째 다이 혼자 앉아 있더만.
아무도 내 혼자 앉았지. 아무도 없더라는 거야. 와, 이거 하면 안 되겠네 싶더라니까. 그래갖고 와.
<laughs>
근데 내가 알이 들어갔으면 내 돌려쓰기야. 근데 알이 천원에 10개, 11개밖에 안 들어가더라니까.
예, 그다이 안 나왔어요.
안 나왔다. 그래. 아무도 안 나왔다.
아홉 아까 가서 보니까
내가 원래 세 번째 자리인가 앉고 다시 첫 번째 자리에 앉았거든. 안 나오더라니까 아무도. 둘 다 아무것도 안 나왔다. 아, 단마치, 단마, 이 씨발 단마치. 아, 열받네, 열받아.
어,
아, 힘이 쭉 빠져보네. 완전 사람만. 기가 빠져붙다. 기가 쏙 빠졌어.
나 아까 기 빨려가지고 5시에 우동 하나 먹고 왔어.
완전 너무 못네.
너?
야, 이씨, 장난치요.
배고프면 먹어야지.
배도 고프고 지금 막, 와, 아까 밥 먹고 나니까 쭉 처지더라고.
잘하셨어.
완전 눈 잠이 오는 거라. 쭉 처지면서.
아니, 밥 먹고 나니까 술이 확 깨더라.
준삼이 집 앞에 요 잘하는 데 있다. 아래께 그 이자카야 그 사진 보내준 데 있지.
거기 가서 먹자. 맛있는 데.
프랑스식 요리 이자카야. 완전 예술이다.
그 음식 괜찮더라.
음식도 잘하고.
그렇다고 비싼 음식도 아니고.
멋지다, 멋져.
일단 나
짐 갖다 놓고.
짐을 갖다 놓고 와야 되는데
그래, 그래, 그래.
짐을 갖다 놓는다.
그래. 그 앞에서 차 기다리면 돼.
또 어려운 또 미션을 또 주네.
올려.
짐을 갖다 놨다. 짐을 갖다 놓고 오자.
나도 가게 잠깐만 들리면 안 되나?
짐을 갖다 놓고 가게를 가고 또 생 난리가 또 나네. 와, 돌아보자, 돌아보자. 야, 씨발 카라고리 그 컴플리트 다 그거 안 앉았으면 어째 됐노? 와, 씨.
거기서 만발 뽑은 거예요?
컴플리트 씨발 컴플리트 그냥 끝내고 컴플리트 걸리면 되는데 씨발 그게 나와도
15,000발 뽑았어.
그게 형님 보니까 내 다이도 보니까 최고 추력이 9만 발이더라고.
끝나본다. 이거 없다.
9만 발에서 잘려.
원래 9만 발에 이제 아다리 뒤에 두 개를 더 잡았는데 3,000개, 6,000, 3,000개, 3,000개, 6,000개 주더라고. 그래 이제 컴플리트 끝났다 딱 생각했는데 1,500개짜리 두 개 딱 오더면 끝나보더라니까.
4,500개짜리 와면 또 바로 4,500개짜리 두 개 바로 끝나는 거 아이가.
그러니까 이제 9만 발에서 자른다고.
잘 안 줄라고 딱 그래, 안 줄라고 딱 그래 해놨다 딱 수상하더라고. 빨리 리치도 없이 끝나보네. 아이고 들어보라 씨발놈들아. 이 새끼들아. 되는 다이 같았으면은 3,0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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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계속 나와 끝나본다. 1,500개짜리 두 개가 왜 나오는 말이야. 1,500개짜리 나오고 씨, 4,500개짜리 한 개 나오면 끝나는 거 컴플리트 아이가. 끝나는 거 아니요. 그럼 2만 벌 다 뽑는 거 아이가. 개꿀이지.
그 막판에 오피도 없더만.
그거 해봤자 씨, 7, 800개 1,000개도 안 되는 1,000개 딱 800, 900개다. 돈 몇천 따다 지금. 한 3,000원 4,000원 딴 것 같다. 와. <laughs> 어이가 없네.
에휴.
아, 저는 카라골이 아무 데나 앉아서 돈 땄다 이거 봐라. 카라골.
아무데나 이렇게 내 오른쪽 거 오른쪽 오른쪽 거.
아, 우린 딱 돌려보다 아예 바로 버려본다 이 사람은 딱 되는 거 딱 앉아본다 이가. 그래 따는 게라 내가 그 되는 자리 찾아 앉는 게 아니고 한 던져보다가 바로 딱 옮긴다 이거. 안 되는 자리 같으면은. 이거 작아봐요. 와, 그림 두 개를 잡았는데 러시를 못 들어갔다. 와.
아, 생 저거를 저기 회전수 나오잖아. 오래간만에 한 달에 2200바퀴를 돌았네. 알이 잘 들어가네.
오늘 뭐 진득하게 치고, 알 잘 들어가지. 이 정도 같으면 이게 없다. 다른 데는 없다. 이렇게 들어가지. 열쇠는 가 있나?
어디?
준상이 열쇠는 가 있냐고.
어, 지금 열쇠.
총알 같은 스피드로 가겠습니다. 안전벨트 꽉 하십시오, 사장님들.
천천히 가면
내가 급하다. 내가 급해요. 배도 고프고.
아, 막판에 그냥 30바퀴 더 돌리자. 나도 딱 내가 전타 직전에 280에 차지가 맞았거든요.
응.
근데 내가 가자 그럴 때가 260바퀴였어. 아, 이거 280 안에 맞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 280에 차지가 나왔어.
열쇠 안 들어가더나?
안 들어갔어. 아, 그거 분명히 100바퀴 안에 나오긴 할 것 같은데. 에이.
됐다. 그런 미련은,
그걸도
미련 없다.
그런 미련은 버리라.
그래.
아, 그건 아니다.
미련 없다.
아, 뭐라 해라. 거지 같은 새끼들. 아, 병아리가 충분한 좀 돌로 못 단다니까.
병아리가 뭐야?
아침에 그 고양이가 춤을 안 추면 돈을 못 단다니까. 아침에 고양이가 춤을 막 추자. 그럼 무조건 돈 따보거든.
어. 아, 진짜?
고양이가 춤을 안 추더라니까 오늘 또.
또 그래?
그래.
그런 것도 있구나.
고양이가 노란 고양이 춤 막 추고도 브레이크 댄스가 춤춘다니까. 돈 졸라 다 번다 그런 나라.
어. 음.
<laughs> 고양이가 오늘 춤을 안 추. 춤을 안 추는구나.
아이고, 박씨 아저씨는 어떻게 됐을까?
답이 없네. 형님 잘 놀고 있습니까? 어딥니까? 답이 없네.
답이 없어?
야, 오늘 완전 단쪽 오늘 완전 장가보네. 혼때네. 오늘 혼때네 사람도 하나도 없고 완전 잠겼네. 아무것도 안 나오네. 시바리오도 아무것도 안 나오고.
오늘 액비는 좀 나왔던데.
되게 나왔더라. 혼때는 완전히 뭐 카라구리도 하나도 안 나왔네. 저녁에 몰라. 마지막 마칠 시간까지 되면 하면 어째 되는가 모르겠는데 아예 없네. 그림 자체가. 그림이 없다.
문화가다는 그래프를 못 보지?
보는데 빠진다 빠지는데 좀 뭐 이상하다.
응.
그래프 자체가.
그나.
나중에 가르쳐줄게 그래프 보는 거.
응.
전에 꺼내봐라.
누나 그 럭트 몇 번 들어갔어요? 학변?
응?
학변 몇 번 들어갔어?
이따 가서 찍어. 학변?
세 번?
두 번.
두 번? 나
일곱 개, 세 개. 그리고,
26개 한.
아니 단타만 것도 해가지고.
아니지, 아니, 그러니까, 일곱 개 받고 또 세 개 받고, 그 끝이잖아. 그리고 다 단다.
아니 그 럭키 들어가서 단타 맞잖아.
아,
럭키 들어가서 단타 맡기고.
아, 그거는 한 번도 없었어.
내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둘 다 하나 건너다이가 다 럭트 단타 나왔는데 둘 다 달렸어.
아, 한 번 있었다, 세번.
내 것만 한 마리.
아 럭트 단타 달리더라.
그러고 나서 한 4만 원 정도 먹고 다 달렸는데 내 거는 딱 8만 원 먹고 안 달려.
와, 맨 마지막 카드다 이거 존나 아깝네. 와, 씨, 반짝반짝 푹 아다리 되더만 바로 들어가본다. 단타를 많이 맞았더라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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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더라. 한 15,000발 들어갔겠더라. 단타만 쫙 맞더라. 어찌됐든가 나왔단다 이거. 나왔단다 이거. 저 지금 개 한 마리 탄다 하더라. 9시, 10시까지 돌려봐야 돼. 10시까지 돌려가고 10시에 아다리 돼도 저 3, 4만 발 나오거든. 한 시간 만에.
그걸 노려서 들어갔다가 계획기는 4만 5천 발씩 빠는 다이가 하루에 한 세네 대 돼요.
그래, 개애끼는 개애끼에서는 그게 안 되지. 뭔데, 야, 이 씨발놈들아. 확 박아볼까, 마. 돌았나. 이런 단속 안 하나. 이 새끼 헛것이 졸라 듣네. 뭔데, 누군데?
복민이, 복민이.
뭘 할 수 있어?
글쎄. 가겐 줄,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줄 아나 봐. 집에 간다.
<laughs> 싫다면서. 답장하지 마라, 더러운 새끼. 이 새끼야, 시끄럽잖아. 하, 존만한 새끼. 원래 이런 놈들이가 폭주죠. 전삼아, 창문 열어 욕치라. 창문 열어 욕치소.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하지 마. 얘네들 무서워.
내가 책임질 테니까. 저런 놈들 좀 갈아줘야, 저런 놈들 좀 갈아줘야 되는데, 내가, 와,
그래. 아이고, 그래도 쟤네들은 한국 가가지고 겁나서 그냥 우리 한국 가, 얘네들이 원정을 갔대.
부산 같아서 완전 죽었다.
어?
야, 이 씨발.
아니, 얘네들이, 일본 얘네들이 원정을 갔는데 한국에는 더, 아니, 더 무섭다 이러면서 그냥 왔대.
한국 폭주가 걸리면 좆되지, 너는 막. 그래, 당연.
왜 그런 줄 알아?
뭔데, 왜?
한국에는 가스통을 싣고 달리잖아. <laughs> 놀래가지고 얘네들이, 우와, 한국은 세다 이래가지고 얘네들이 놀래갖고
존나 시끄. 아, 존나 시끄럽네.
놀래갖고 도망, <laughs> 얘네들 놀래갖고 그냥 와버려.
와, 뭔데.
한국 저기는 더 무섭다면서 이러고 왔대. 우리 한국은 가스통 들고 <laughs> 달리니까 싫어.
그래도 얌전하게 타네, 아들. 이 정도면 얌전하게 타는 거다. <laughs> 존나 땡기네. 와, 이게 씨발 거. 와, 세네, 이거. 굽타 가슴에 또 불을 지르나. 굽타 가슴에 불을 지르냐고. 어? 내 차 같았으면 내가 막 타이어 막 돌아가는 거 작업할 건데, <laughs> 족같은 내가 나무처럼. 아이, 시끄러워라, 굽타티비, 마! 시끄럽다! 아, 존만한 새끼들, 씨발, 돌아보겠네. 열 존나 받네. 아, 빨리 가라, 개새끼야, 지금 안돼. <laughs> 빨리 가. 아, 존나 챙겨봐야 되는데.
이 앞에 쫄아서 그래. 이 앞에 차.
아, 씨발, 뭔데.
이 새끼 존나 늦게 가고 그래도 1차선 바로 가노 이 씨발놈들아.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아, 어떡해 빨리 가라 폭주족 씹새끼들아. 상라이트 존나 개빡이네. 아노 와 존나 느리네. 아 저런 거야 이거 도대체. 폭주족 이래 늦게 가나. 와, 이 씨발 저 어이가 없네 지금. 냄새 존나 나네.
석유 냄새. 휘발유.
폭주족이 이래 늦게 가나. 아, 너 먼저 가라. 아, 씨발놈들 존나 짜증나네. 아, 시끄러워라. 존나 새끼들. 돌아뿐다 돌아뿐다 준삼아 허파디비 지긋다. 타카야마 타카야마 문 닫았네. 8시에 문 닫네. 전당포 전당포 타카야마 전당포. 이거 별로 또 떨어질라나. 아씨, 뭐야. 미안합니다. 안 떨어질란다. 잠깐만. 아, 들어봐라. 들어오지 마 이렇게. 어이, 아,
가자.
좋다. 아, 지금 굽타 TV 지금 촬영도 안 된다. 개판이다. 개판 5분 전입니다. 오늘 퇴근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얘기 좀 해드릴래도 저 폭주족 저 존만한 새끼도 설치가지고 셀이 가슴 한 5대 셀이 뒤로 박아볼까마. 오늘 굽타TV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스마스.